프로야구 리그 키움 히어로즈와 케이티 위즈 두 팀 간의 십이 차전 경기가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케이티 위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키움의 선발 투수는 최원태 선수입니다. 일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민엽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열두 개의 홈런 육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일단은 빠른 공 두 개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일 루로 송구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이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이형종이 잡겠다는 시도. 이형종이 잡았습니다. 삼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사 리 열한 개의 홈런 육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경기 초반부터 패스트볼 비율을 상당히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케이티의 선발 투수는 엄상백 선수입니다. 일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타자 이형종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오 푼 일 리 스물네 개의 홈런 스물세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웃, 원아웃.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사 푼 육 리 열아홉 개의 홈런 칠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루수 땅볼입니다. 삼 루수 잡았고요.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육 푼 열여덟 개의 홈런 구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웃! 중견수 잡았습니다. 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 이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일 리 네 개의 홈런 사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지금 초구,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삼 구는 파울. 마운드에는 최원태 선수입니다. 사 구를 때립니다. 이 루수 일 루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 타석의 오 번 타자 알포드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이 리 아홉 개의 홈런 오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
육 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삼 리 열 개의 홈런 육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이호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삼 리 아홉 개의 홈런 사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삼 구 때립니다. 삼 루수 잡았고요. 아웃! 쓰리아웃 됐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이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김동헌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삼 푼 이 리 열두 개의 홈런 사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오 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이 푼 구 리 초구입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타석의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팔 푼 육 리 초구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오 푼 칠 리 여섯 개의 홈런 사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아, 결국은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네요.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푼 사 리 다섯 개의 홈런 때렸습니다. 유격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오 푼 삼 리 세 개의 홈런 초구입니다. 들어옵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잔루는 삼 루 일 루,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삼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여덟 개의 홈런 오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우타자의 몸쪽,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오늘 패스트볼 구사율이 높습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칠 리, 열한 개의 홈런, 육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타격, 파울. 마운드에는 최원태 선수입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아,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일 번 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지금은 두 타자 모두 삼 구 승부입니다.
그대로 일 대 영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합니다. 삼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어, 맞았네요. 다리 쪽에 맞았습니다. 몸에 맞는 공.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때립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타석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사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일 루 견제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 그리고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임병욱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유격수 아웃! 쓰리아웃.
지금은 일, 삼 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초로 가겠습니다. 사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왼쪽 갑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팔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무사 일, 삼 루 절호의 찬스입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마지막 결정구를 빠른 볼로 선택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김주형 선수입니다. 볼 빠졌습니다. 그 사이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이 구를 때립니다. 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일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몸에 맞는 공을 얻어냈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아웃! 우익수가 잡았고요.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아웃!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잔루 일 루. 스코어는 삼 대 영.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초로 가겠습니다. 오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알포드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타격! 우측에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아웃! 중견수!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칠 번 타자 이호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밀어냈습니다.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포구에서 송구로 이어지는 동작이 정말 깔끔해요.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영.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말로 갑니다. 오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야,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타석의 오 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루 쪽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진 않습니다.
사 구 스윙 삼진 아웃.
아, 제구가 좋네요, 오늘은.
스코어는 삼 대 영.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초로 가겠습니다. 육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 변화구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네 개째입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우익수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팔 번 타자 임웅빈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초구 보겠습니다. 때립니다. 안타가 됩니다. 일 루 주자 이 루 찍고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
한복판의 공이었거든요, 지금은요. 투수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장타를 만들어냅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센터 쪽 갑니다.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두 점을 더 추가하는 키움 히어로즈. 점수는 오 대 영. 키움 히어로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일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일 루 주자 이 루 찍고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교체하네요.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타석에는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변화구의 헛스윙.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안타합니다. 다섯 타자 연속 안타.
어려운 코스로 들어온 공인데 정말 잘 때려냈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좌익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지금은 최소 실점으로 어떻게든 위기를 벗어나야 하는데 일단 아웃카운트 두 개를 만들어냈습니다.
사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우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잔루는 이 루 일 루. 스코어는 육 대 영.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초로 가겠습니다. 칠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이 구 맞겠습니다. 때려냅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선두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에 박병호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초구 갑니다. 들어옵니다. 이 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들이 투수를 조금 더 괴롭혀줘야 하는데 오히려 투구수를 지금 줄여주고 있어요.
오 번 타자 알포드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
육 번 타자 양성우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멈춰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삼 구를 때렸습니다. 포수가 처리합니다. 잔루 일 루. 스코어는 육 대 영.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말로 갑니다. 칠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루수 땅볼. 일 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다음 타자는 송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갑니다. 아웃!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오늘 이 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유격수 일 루 송구 쓰리아웃.
위기를 또 넘깁니다.
스코어는 육 대 영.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
팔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오른쪽 밀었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아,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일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안타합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 일 루 주자 삼 루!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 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지금 연속 삼 안타예요.
이 루 주자, 삼 루 주자 모두 불러드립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초구입니다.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우측에 안타합니다. 일 루 주자 이 루 찍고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
교체하네요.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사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오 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일 타점 적시타. 점수는 십 대 삼. 육 번 타자 홍성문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떴어요. 아웃! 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초구 때렸습니다. 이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팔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왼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스리런 홈런! 시즌 육 호 홈런!
평범한 외야 플라이가 될 줄 알았는데 훌쩍 넘어가 버렸어요.
키움 히어로즈가 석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십삼 대 삼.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아, 오늘 사 안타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시즌 이십오 호 홈런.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키움 히어로즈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십오 대 삼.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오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유격수 아웃! 쓰리아웃 됐습니다.
자, 투수 입장에서는 지금 땅볼 유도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나왔습니다.
스코어는 십오 대 삼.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 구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 타자 알포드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투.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지금은 자신감이 확실히 올랐죠. 빠른 공 세 개로 아웃카운트를 잡고 있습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강성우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이 구 맞겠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들어옵니다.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의 비율이 높습니다.
칠 번 타자 이호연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십 호 홈런.
맞는 순간 백 퍼센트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
타석의 팔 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이 구는 빠졌습니다. 원 앤 원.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삼 구는 헛스윙입니다. 원 앤 투.
본인 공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리저리 빼지도 않죠.
사 구 파울. 마운드에는 김재웅 선수입니다. 빠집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육 구를 때립니다. 우익수 이형종이 쫓아갑니다. 육 구 파울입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투 앤 투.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스트라이크 존에 형성된 공을 타자가 놓치질 않았어요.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케이티 위즈 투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초구는 몸쪽, 이 구는 볼, 볼카운트 원 앤 원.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삼 구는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오 구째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시즌 십이 호 홈런.
패스트볼이 한가운데로 높게 들어갔어요. 타자들이 때려내기 가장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케이티 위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일 번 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삼 구 삼진. 오늘 경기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